안녕하세요, 이펙스. 우승을 축하해요. <laughs> 우승 축하해요. 네. 맨날 뮤직뱅크 출근길에서 보다가 이렇게 아침마당에서 우승도 하시고 축하드려요. 네. 오늘은 뮤직뱅크가 아니고 아침마당 퇴근길이네요. 네, 네, 네.
뮤직뱅크 출근길이.
네, 네. 재밌으셨어요?
아, 너무 좋았죠.
네, 아, 우승한 거 봤어요. 상품권도 좀 있을 텐데 어떻게 쓰실 거예요?
어떻게 쓰실 거죠?
<laughs> 알겠습니다. 하세요. 네.
아, 됐습니다.